한 번 내지 두 번은 국정원에 가서 업무 보고를 받아요.
네.
그래서 국정원 직원들 격려도 하고 그리고 끝나고 나면 국정원장 공간에서 이제 밥을 먹죠.
네.
만찬을 해서 이렇게 격려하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글쎄 윤석열이 소폭을 말아 드셨다는 건데요.
와.
문제는 문제도 아니죠. 김규현 원장 시절이거든요. 2023년 2월 24일로 추정되니까 김규현 원장은 종교적 이유 때문에 술을 입에도 안 돼요.
아, 그래요?
네.
네.
아.
몰몬교시고 해서
네.
아.
담배나 술을 아예 입에도 안 드세요. 커피도 잘 안 드시는 분이세요.
어.
음.
어.
꽉 막히는 그 양반이 사실 국정을 망쳐놓은 사람인데 헤드 테이블에서 김규현 원장이 헤드 테이블에서 떡 앉아 있으니 술이 안 돌 거 아닙니까?
아. 네. 네네네.
당연히 이 양반은 술을 멀리하는 사람이니까.
네.
예.
근데 갑자기 윤석열이 일어나더니 야, 이래서는 안 되죠.
이래서
<laughs> 네.
<laughs> 이거는 나라가 아니죠?
아이고.
네. 내가 한 바퀴 돌게 이러시더래요.
예.
와.
내가 한 바퀴 돌게 그러면서 보통 이제 저도 그 만찬에 여러 번 갔었는데 원장 공간에 가면 넓은 식당 같은 데에서 원형 테이블이 여러 개 놓여져 있어요.
네.
한 수십 개가. 그게 다 돌았다는 거 아니에요.
음음. 와.
와.